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오늘은 어제 저희 알풀 암컷들이 어, 이렇게 암컷들이 낳은 어, 하루가 된 치어들 영상이고요. 어, 보통은 하루 정도면 난황이 달려있으면 먹이를 급여하지 않는데 어, 어제 태어난 아이들을 보니까 난황이 소비되어 있는 아이들이 많아서 생 brine, brine shrimp를 걸러서 네, 넣어줬습니다. 어, 지금 위에 수면에 떠있는 아이들이 한, 한 사십 마리 정도 보이고요. 어, 많은 어미들로부터 나서 한, 제가 알기로는 팔, 구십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자라는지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한번 찍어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하얗게 먼지처럼 다니는 게 brine shrimp예요. 움직이시는 게 보이시나요? 아, 보이네요. 여기 보이시죠? 어, 이 brine shrimp를 넣어주면 좋은 이유가 어, 저기 치어들도 갓난아이와 같습니다. 소화가 굉장히 빠르고 먹는 양이 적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먹이 급여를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brine shrimp 살아있는 아이들을 넣어주시면 어, 이 아이들이 통통 튀기면서 어항 속에서 하루 이상을 살기 때문에 애들이 배고플 때마다 사냥을 해서 먹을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brine shrimp를 주면 확실히 성장 속도나 네, 발색이나 퀄리티 면이 상당히 좋아지죠. 자, 다시 한번 우리 치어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음, 전부 albino full red 아이들이고요. 어, 아쉽게도 이 녀석들은 입문용에서 나온 아이들입니다. 자, 입문용. 조금 굉장히 어린데 어린 친구들이 벌써 새끼를 낳아서 조금 놀라기도 했어요. 다시 한번 하루가 지난 치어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하루가 만 하루가 아직 안 됐죠. 만 하루는 아직 안 됐습니다. 네, 하루 정도 된 치어 아이들이고요. Brine shrimp가 저렇게 떠다니는 것들이 brine shrimp예요. 살아서 움직이죠. 네, 통통통통 튀기는 하얀 먼지 같은 게 brine shrimp입니다. 네. 한 이 주 동안은 brine shrimp를 급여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이들이 어떻게 크는지 일주일 뒤에 또 영상을 얼마나 컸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